우리 애기, 우리 목표 잘 먹네. 맛있게 양양양 먹는 거예요? 아니야, 천천히 먹어. 안 뺏어 먹으니까 천천히 먹어. 천천히. 목에 걸리면 안 돼요. 천천히 먹어요. 그 우리 심순이 거지? 아무도 안 뺏어 먹으니까 천천히 꼭꼭 씹어서. 옳지, 잘하네. 옳지. 맛있어? 이빨 엄청 세네. 아이고, 잘 먹네. 어따따, 어따따, 어따따. 냥냥냥, 냥냥냥, 냥냥냥. 어? 어머, 목표 어디 갔어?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. 목표 어디 갔어? 심순아, 그치? 우리 심순이 다 먹었어요? 아, 맛있다. 아이고, 잘 먹었어. 심순이 끝. 오늘 간식 끝. 끝.